뭐 줄까? 우유 이거 이거? 거기 앉을 거야? 아, 놔주세요. 하는 거야. 안녕 친구들아 이렇게 물고기들이 인사해줘. 안녕 친구들아. 동현이 해봐. 어, 여기 여기 손 손. 여기 여기 엄마 이렇게 할게. 어 차가 오 차가 오 차가. 음 좋대. 물고기들이 좋대. 쉬, 조용 조용. 동현아 조용히 조용히. 동현이 옷에 다 묻었다. 동현아 조용. 쉬. 카페에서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조용. 맛있게 먹어 하는 거야. 어, 맛있게 먹어 해줘야지. 어? 애들이 동현이 엄청 좋아하네. 아니야, 예쁘게. 응? 이렇게. 안녕 친구들아. 반가워. 동현이도 해봐. 동현이도 해봐. 친구들이 와서 인사해줘. 안녕 친구들. 어, 이렇게 와서 인사해줘, 애기들이. 동현이도 해봐. 아니, 너 손 넣어야 인사드려. 이렇게. 안녕 친구들아. <laughs> 이렇게. <laughs> 무서워? 이렇게 안녕.
동윤아, 씨. 응, 살려줘. 옳지, 또. 응. 예뻐? 엄마 보고 뿌이 해봐. 엄마 봐줘. 멋있다.
이렇게 해야지 이쁜데.
뿌이.
이렇게 해봐, 이렇게.
<laughs> 뿌이. <laughs> 사랑해요.
야, 낯선 아줌마들이 왜 이러냐.
<laughs> 올라가.
아줌마를 안